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자, 여러분, 이 북한의 김정은이 살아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북한에서 나오는 말을 어느 정도까지 믿으십니까? 저한테 이런 두 가지 질문을 하신다면 아주 즉각적으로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김정은은 이 세상에 없거나 최소 코마 상태라고 생각하고요. 북한에서 나오는 말은 콩으로 메주를 써도 안 믿습니다. 신뢰라는 건 한순간에 쌓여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양치기 소년처럼 허구한 날 거짓말을 일삼다가 진실을 말한다고 그걸 바로 믿을 수가 없는 것처럼 신뢰, 신용은 한번 무너지면 아주 많은 노력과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확신을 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조중동 기사, 탑기사에 실린 것을 내용을 보시면 이 십삼 개월 만에 남북 통신 연락선이 전면 복원이 되었다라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던데, 전 제목만 보고도 쇼 아니면요 쇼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재인이 됐던 김정은이 됐던 간에 무조건 쇼라고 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재 종북 세력들이 정권을 틀어쥐고 있고 역대 희한한 제일 야당이 합세를 해서 내각제 개헌을 밀어붙이고 있는 마당에 티비에서는요 이제 대놓고 지방 분권을 홍보하고 앉아 있습니다. 토지 국유화를 비롯해서 오만 군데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정책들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뭘 뜻하겠습니까? 우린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번 한 번만 믿어주세요. 고려연방제 등을 통해서 이 나라를 김정은 수령님에게 들어바치겠습니다. 뭐 이렇게 꼬셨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자, 또 한 가지 정말로 북한이 중국의 원조가 비실비실 돼가지고 굶어 죽게 생겼거나 이 둘 중에 하나죠. 확실한 건 북한의 어떤 이득이 없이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호의적으로 나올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청와대는 문재인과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이 김정은과의 관계 개선에 합의를 했다라고 하는데, 니들 말은 이 목숨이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 붙어있는 한 절대로 못 믿고 안 믿어. 일 년 일 개월 전, 그러니까 북한이 지난해 유월 구일 대남 사업을 대적 사업으로 전환하겠다 이러면서 남북 간의 모든 통신선을 일방적으로 완전히 차단한 지 일 년 일 개월 만입니다. 자, 청와대 박수현 대변인이 쭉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만한 소리라 패스하고요. 문재인과 김정은이 남북 간의 하루속히 상호 신뢰를 회복하고 관계를 진전시켜 나가자는데도 뜻을 같이 했다 이러면서 이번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의 복원은 앞으로 남북관계 개선과 발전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게 될 것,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저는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칠십육 년생 마흔여섯 살입니다. 그러면 사십육 년을 살았겠죠.
시청자분들 중에 육이오를 겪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북한에서 저딴 말을 했다고 해도 저걸 또 믿는 바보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북한을 오매불망 짝사랑하는 이 좌익들 말고는 별 관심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소한 부정을 하거나. 그리고 지금까지 수십 년을 속아왔는데 뭘 또 저러는지 이해 불가고요. 북한은요, 박정희 대통령 말씀대로 몽둥이가 약이라고 봅니다. 중국도 그렇고 북한의 습성을 보시면 약자는 아주 잔인하게 짓밟는 습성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 때 보셨지 않습니까? 김관진 장관 있을 때 내일 전쟁할 것처럼 하다가 강하게 나오니까 깨갱 삼인방이 그냥 남쪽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일명 벼랑 끝 전술. 하지만 반대로 이 좌익들이 정권을 잡게 되면 특히 이 문재인 하는 짓을 좀 보세요. 혼밥, 하, 납작 기어도 그냥 배를 하늘에 그냥 가리키면서 발발발 기고 그래도 사정없이 짓밟아 버립니다. 중국과 북한은 답이 없어요. 답이 있다면 그냥 강하게 밀어붙여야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조선중앙통신에서 말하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온결에는 좌절과 침체 상태에 있는 북남 관계가 하루빨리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라면서 이와 관련해 북남 수뇌들께서 최근 여러 차례 친서를 주고받아 단절되어 있는 북남 통신 연락 통로를 복원함으로써 호상 신뢰를 회복하고 화해를 도모하는 데 합의하였다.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참 말도 복잡하고 베베 꼬고 무슨 말인지 말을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 뭔 놈의 한겨레, 어? 무슨 말인지 알아먹지도 못하겠는데 항상 반복되었던 짓거리라고 보고요. 온결애라는데 언제부터 온결애? 한민족끼리 허구한 날 지들 수틀리면 핵으로 불바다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한민족 한결애입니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죠. 그리고 조선중앙통신은요, 이번 남북통신연락선 재가동을 하게 되면서 남북관계의 개선과 발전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뭔 놈의 전화 한 통화 되는 걸 가지고 수십 년을 울겨먹고, 아 이거 전화 한 통화 연락된다고 해가지고 수십 년간 지속됐던 것들이 한순간에 개선이 되고 발전이 됩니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앉아 있어야죠. 두말할 것도 없이 호들갑 떨 이유도 필요도 없다라고 봅니다. 전화 통화된다고 해갖고 뭔 놈의 발전이 될 것이라고 기대도 안 하고요. 저것들이 지금 코로나든지 각종 제재로 인해서 다 죽게 생겼으니까 협조하는 척 하는 것 같고요. 저것들은 언제든지 또 수틀리면 또 전화기 선을 싹 또 끊어놓은 인간들이에요. 일, 이 년 그랬습니까?
저것들 등 따습고 배부르면요, 또다시 대한민국을 협박하고 겁박하는 자세로 바로 태세 전환이 된다에 제 목숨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작년 사월경에 김정은이 스텐트 수술을 했던 뭐든 간에 맛이 간 건 확실하고요. 그 이후에 북한이 군부 체제로 전환이 되고 최고 권력자가 살아있는데 뭔 놈의 권력을 양분할합니까? 독재국가에서 독재자가 권력을 나눴을 때는 그냥 바로 가는 거지. 독재국가에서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요. 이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김정은이 이 세상에 없거나 최소한 코마 상태임이 분명한 것으로 개인적으로 확신을 합니다. 그러지 않고 북한의 행태를 보면 이럴 수가 없어요. 가라! 거짓말! 아이, 쇼입니다. 문재인이 됐던 북한의 그 누가 됐던 백 퍼센트 쇼에 불과한 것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북한, 중국은 몽둥이가 약이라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대화로 될 문제가 아니고 대화로 상대할 인간 종자들이 아닙니다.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이 돼야 무릎 꿇고 나올까 말까? 아, 저것들은 아마 그냥 굶어 죽을 거예요. 절대로 무릎 꿇고 항복 안 합니다. 자, 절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미 동맹을 보다 굳건하게 유지하고 발전시켜서 남한 위주의 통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정권 이제 끝나가는데 우리가 정권 교체를 하려면 당연히 정통 보수에서 정권을 가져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만 경제나 안보가 발전이 되는 거예요. 특히 베이스가 돼야 되는 건 경제는요, 안보가 무너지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순식간에. 이건 반대가 돼야 돼요. 안보가 튼튼하게 되면요, 당연히 경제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업하시는 분인데 북한이나 다른 나라 전쟁하는 그런 국가에다 투자하라면 투자하겠습니까? 안 하죠. 특히 지금 남북 간 이렇게 아주 그냥 붙어있는, 어, 대치된 상태에서 그것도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휴전 상태의 이런 남북 이런 사이에서 미국하고 한미동맹이 깨져버리면요, 경제는요, 아무리 좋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미일 공조 시스템을 굳건히 해야 되고, 이게 바탕이 돼서 안보가 철저하게 지켜질 때 비로소 해외 투자자도 느는 것이고, 그걸 기반으로 우리가 경제 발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잘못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경제? 아, 이게 먼저가 아니죠. 안보가 먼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제가 발전한다 그래도 안보가 무너지면요, 경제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하지만 안보가 튼튼하면 경제는 좀 추락이 되더라도 언제든지 강인한 정신력과, 대한민국 사람은 또 머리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본만 튼튼하면 언제든지 경제 발전은 시킬 수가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안보 굉장히 신경 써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보수 정권에서 정권 교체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다시 좌익에게 이 나라가 넘어간다면요, 절대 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습니다. 지금도 보수에서 갖고 온다고 하더라도 정말 일, 이 년이 아니라 오 년, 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좌익들이 이 무능함과 저질스러운 이 머리통을 달고 다니기 때문에 이 좌익들만 정권을 잡았다 하면 나라가 이모양 이꼴 되는 거거든요. 오 년 내내 임기 내내 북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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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꼬라지가 되겠습니까? 북한식으로, 북한의 인민 스타일로 가는 거죠. 우린 인민 스타일, 평양 스타일 이겁니까? 절대 이번에 개헌을 막아내고 정통 보수로 정권 교체를 이루고 이 종북 세력들 문재인을 다 감옥에 넣은 다음에 철저한 안보 의식과 한미동맹이 바탕으로 경제를 발전시켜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나라가 있어야 목숨이 있는 겁니다. 나라가 없는데 살아서 뭐합니까? 감사합니다.